문제를 해야죠, 이거. 그 극한은 컨트롤하기가 좀 힘드니까 분모를 미분하고 분자를 미분해서 거기다가 이제 함수의 대입처럼 집어넣어서 결과를 뽑아내셔야죠. 아직도 이거 미분 좀 서툴면 조금 그렇죠. 그리고 뭐지? 서윤이가 없네. 우리 종이작성 서윤이 학교에서는 봤어?
네.
그때도 조금 몸이 안 좋았어?
네.
안 좋았어요?
네.
어떡해.
서윤이도 사람이죠. 학교에 코로나 요새 조금 돌아요? 학교에?
아니요.
안 돌아요?
애들 다 약간 감기 기운 훌쩍거리더라고요.
아, 감기 쪽이야? 내리막 평화 감기 그런 거 같다. 근데 일단 x가 1로 가고요. 분모는 x-1이고 얘는 숫자라고 그렇게 누누이 얘기했죠? 숫자하고 문자의 미분은요. 숫자는 그대로 냅두고 요 문자만 미분하시면 되는 거죠. 빼기. 그 다음에 fx가 아니고 f의 2x, 3x, 4x, x제곱 이런 애들은 중요한 게 뭐야? 프라임은 일단 다른데 요 속미분을 하는 게 가장 핵심이었죠. 속미분을 아직도 안 하려고 자꾸 하시면 안 돼요. 그냥 이게 좀 어떻게 언제 속미분해요? 많이 그런 의미 있으면 아무 때나 하시면 돼요. 아무 때나 그냥. x일 때도 해도 돼. x일 때도. 어차피 1 나오니까 해도 된다고 상관없다고. 됐죠? 예, 1 대 1대 그대로 상관없어. 요 미분하면 1이죠? 그럼 얘는 f1 곱하기 여기다 1 대입해서 2 빼기 f'1 여기 1 대입해서 2. 얘는 문제에서 조금 다정하게 출제를 했죠? 2하고 4라고. 그럼 4에서 8 빼니까 정답은요, 마사라는 요 유형은 꼭 기억을 하셔야 돼요. 정말이에요. 이거 진짜 많이 했잖아요. 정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이 유형들은 좀 빠르게 대처를 잘 하시길 바래요. 됐죠? 그 다음에 46번으로 가자. 46번으로 갈게요. 46번으로 갈게요. 절대값 함수는 연속이에요. 항상 이어져 있고요. 끊어진 데는 없어요. 다만 절대값이 0이 되는 지점에서는 꺾인다 그래요. 꺾인다 그래요. 그래서 니은 절대값이 있으니까 연속이지만 미분 불가능하고요. 어디서 x는 2에서 딱 하나의 점에서 꺾여갖고 미분 불능하고 디귿은요. 얘도 연속이고요. 어디 꺾인 점이 x제곱 마이너스 4가 0이 되는 점, x는 플러스 마이너스 2라는 두 점에서 꺾여 있고요.
기역은 노멀한 1차 함수니까 꺾일 데가 없겠죠. 그래서 연속이지만 미분 가능하지 않는 거는 니디 정답으로 보자마자 5번으로 checking을 가셨어야 돼요. 요번에 48번 도전할게요. 48번 도전이요. 절대값 컨트롤. 48번. 답이 맞았길. 48번. 한솔이 얼마나 나와요?
음,
안녕하세요. 아이고. <laughs> 선생님. 설이는 요새도 많이 피곤해요. 그냥 이래저래.
네, 네,
아이고. 근데 설이는 조금 시험 때는 어떻게 컨디션 조절을 조금 잘 하셔야 돼요.
네.
정말이. 어떻게 좀 해봐. 어떻게.
체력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좀. 참 그거에 영향, 뭐 수학도 그렇고 다른 것도 영향을 많이 받아서 항상 걱정이에요. 그렇게 열심히 한 게 덜 써먹을까봐. 그렇죠. 아, 하나의, 얘 절대값 나오시면 분리하셔야 돼. 분리하는 거 쉬워. 분리하는 거 쉬워. 얘만 절대값이잖아. 그럼 x가 1보다 클 때는 그냥 나오는데 가로에 살포시 담아서 나오시면 되고, 얘는요, 마이너스를 붙여갖고 나오시면 돼요. 끝. 이렇게 하는 건데 뭐. 그렇지. 그럼 얘는 미분 가능하다고 했으니까 미가 문제잖아. 미가 문제는 시험에 100%죠. 그렇죠? 어떻게 하는 거야? 얘 1 집어넣고 1 집어넣어서 같다. 근데 1 집어넣으면 둘 다 0이니까 여기서는 의미가 없을 것이고요.
미분계수에서 의미가 있겠네. 얘 미분 앞에 거 미분하면 1이니까 뒤에 거 그대로만 남을 거고요. 플러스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미분하면 1이니까 안 쓰면 되고요. 이번에 얘 미분할게. 얘를 마이너스까지 한 덩이로 볼게요. 앞에 거 미분하면 얘 x-1이 1이 되고 요게 1이 되고 얘는 0 되고 마이너스만 살아남겠죠. 마이너스 1에 그 다음에 뒤에 거 그대로 플러스 이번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미분하면 1이죠. 얘가 1 되고 얘는 없어지겠죠. 됐죠? 그러면 1에서 좌 미분계수, 우 미분계수가 같아야 되니까 1을 이제 집어넣는 거죠. 1을 집어넣는 거죠. 1, 1, 1, 1. 이거지 뭐. 그러면 얘 우 미분계수는 어떻게 되는 거야? 1 플러스 a만 남죠. 얘는 0 되니까 없고요. 얘는 마이너스에 1 플러스 a 생존했고요. 얘는 없네. 얘 정리하면 마이너스 a 이 두 개가 서로 어떻다? 같습니다. 이렇게. 마이너스 a가 좌변으로 넘어가면 2a가 될 거고 1이 우변으로 넘어오시면 마이너스 a가 돼서 a가 얼마야? 마 1 되겠네. 근데 문제에서 뭐 물어봤어? F prime 뭐 1을 물어봤죠. F prime 1을 물어봤냐. 그럼 이게 바로 F prime x지. 이게 바로 이 빨간색이 F prime x지. 됐죠? 아무데나 집어넣으면 되죠. 여기는 이제 1 집어넣으면 되겠네. 여기는 1 집어넣으면 a 알잖아. a 마이너스 1이니까. 그리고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 플러스 x 마이너스 1 이렇게 되네. 그럼 둘 다 1 집어넣으면 0 되니까 얘는 0이겠네. 두 개 더하니까 마 1, a가 마 1하고 f prime 1, 0이니까 두 개 더하면 마 1이 될 수밖에 없겠죠. 이렇게. 다음에 미가 문제는 어르신들 잘 할 거라 믿고요. 나중에 이제 뭐 다음 시간에 접선의 방정식 쪽 갈 건데 그쪽에서 좀 잘 하기를 바래요. 나머지는 선생님이 좀 있네. 이거 너무 어려운데. 그 다음에 괴팍한, 아, 이거 괜히 싫었네. 이거 조금 그래도 싫었으니까 한번 공부는 하고 넘어갈게. 출제 확률 많이 떨어져요. 근데 심화 문제 라인에 있긴 있어요. 68번 도전하죠. 요거는 조금 뭐 나랑 안 맞는다 그러시면 뭐 조금 못해도 상관없어요. 68번이요. 68번. 고1 때든 중에 뜬 유형이에요. 고2는 요 유형은 조금 많이 해. 그래서 안 나와요. 어렵기는 진짜 어렵고요. 요런 게 있단다라고 그 정도만 좀 배워도 좋을 것 같아요.
68번. 본 기억은 있지 않을까 싶어요. 이건 거의 뭐 한 줄 쓰기도 힘들죠. 요 유형.
아이고.
새로미는 오늘 끝나고 뭐 하나 집에 가서?
저요? 저 화학 공부.
저렇게 공부하는 친구들 집에도 가는데. 한선이 또 집에 가서 공부해?
네, 네.
이러고 온 상태로?
그래서 10분만 자면 또 항상 깨가지고.
아, 또 1, 20분 자고 또 공부해?
네, 저 완전 쪽잠의 달인이에요. 알람 안 맞춰도 딱 10분 뒤에 일어나요.
아, 몸이?
네.
대박. 그럼 좀 쌩쌩해져?
그래서 그냥 독서실에서 그냥 이따 10분 자고 딱 하면 또 갈 수 있어요.
수업 시간에도 어떻게 좀 잘 조절해서 쪽잠 시간을 만들어줘야 되겠다. 우리 로미는 그냥 자면 자는 거죠? 그냥 깔끔히. <laughs> 그렇죠. 아이고, 얘가 맨날 피곤하구나. 그래서 본 거, 조민수 학생은 이거 본 적 없어요?
네.
고1 때? 아, 보자. 아, 이거 개빡해. 옛날에 이거 소시지라 했어요. 지금 주주인 비엔나라 해서 노시간, 그치, 그거 뭐 이렇게 말하는 거야.
알아요, 이거 저.
그거 쓰는 거 보니까 한 그 정도 쓰면은
와우.
이거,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
뭐 이렇게 K를 놔야 되는데?
네?
K를 놔, 뭐를.
K, 나 이거 알아.
그거 좀 약간 행위는 비슷했는데, 어떤, 우리 노시간 정답 나왔어요? 안 나왔죠.
아니,
안 나왔죠.
답이 없는데요?
답이 없어요? 그러면 난감하자. 이거 어떻게 했냐면, 이게 주주인 소시지라 했어. 얘하고 얘하고 얘 같으면 얘를 어떤 특정한 K 값을 이렇게 놓기로 했었어.
어, 정답.
옛날에 로그에서도 많이 나왔어. 로그에서도 유수 많이 나왔어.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 따로따로 쓰기로 했어, 얘들아.
쌤, 저 전화 와가지고.
어? F1은 K고, F3은 K고, 이거 로그 쪽에서 진짜 많이 나왔어, 이거 로그. 이렇게. 이렇게. 됐지? 근데 그 다음에 어떻게 하는 거야? 그 다음에 이렇게 하는 거예요. K 이렇게 다 집어던지기로 했어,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F1-K는 0, F3 마이너스 k는 0, f5 마이너스 k는 0. 나중에 로그 쪽이 조금 중요한 친구는 이거 무조건 알아야 돼요. 로그 쪽에는 필수 유형이니까 이렇게. 아, 저 새끼가 같아? 근데 저 새끼가 얼마나 같은지를 알았으면 좋겠는데 나왔으면 좋겠는데 안 나오니까 답답한 사람이 k를 놓는 거고요. 저를 분리해서 이렇게 하는데 우리 수학에서 무언가를 집어넣어서 0이 나왔다 그러면 이 새끼를 뭐라 그러냐면 근이라고 그래요. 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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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 진짜 구라 아닌데, 구라 아닌데 fx를 x제곱 마3x 플러스 2라고 설정하면 얘가 0이 되는 값을 구해보면 x는 1이고 x는 2거든요. 이걸 근이잖아요. 근데 f1을 집어넣으시면 100% 0 나오고 f2를 근을 집어넣으면 무조건 0이 나와요. 그래서 근에 대한 해석은 되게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뭔가를 집어넣어서 결과값이 0이 나오게 한 그때 x값을 다 뭐라 그래? 근이라 그래. 그럼 근이 얘는 1이었고 근이 3이었고 근이 5였던 얘기예요. 근데 식이 뭐였냐면 fx가 아니고 어떤 식에다 1을 집어넣으면 이렇게 생겨야 된대. 어떤 식에다가 3을 집어넣으면 이렇게 생겨야 된대. 자기가 유추를 해내는 거예요. 근데 어렵지 않아. 어떤 식을 5를 집어넣으면 이렇게 생겨야 돼. 그러면 그거에다 어떤 식 어디다 집어넣냐면 fx-k는 0 여기다 집어넣은 거예요. 여기다 1 집어넣어보세요. f1-k 나오고 2 집어넣으면 f2-k 나오잖아. 3 집어넣으면 f3-k가 나온 거고. 됐네. 그럼 요거의 세 근이 x는 1, x는 3, x는 5였다는 해석. 여기까지 조금 자기가 조금 컨트롤할 수 있는지 한번 보세요. 아, 저거 뭐 열나 많이 된다. 그러시면 안 해도 돼요, 솔직히. 출제율이 많이 요새는 떨어지고 있는구나. 너는 왜?
그렇게 했는데도 답이 이상하게 나와요.
이씨, 너 기억났어 저거?
모르겠어요. 그냥 감으로 풀었는데.
됐어? 아, 그러면 이제 이거 가지고 식을 만든 거야. 저 fx-k는 얘는 첫 번째 가로가 뭐가 생기냐면 근이 1이니까 x- 인수가 생긴 거고 x-3이란 인수와 x-5란 인수인데 선생님 아까부터 기억하고 있었다. fx는 몇 차 함수였냐면 3차 함수였어요. 3차 함수. 그러면 오른쪽도 3차 함수니까 가로는 그만 찾아야죠. 3차가 완성됐고 그 다음에 최고차가 얼마였냐면 3이라고 그랬어요. 여기다 3을 쓰면 돼요. 이렇게. 그럼 나는 뭘 찾은 거야? fx를 찾은 거죠. 3배 x-1, x-3, x-5, 그 다음에 플러스 k라고. k는 뭐 영원히 못 찾아요. 난 fx를 찾은 거죠. 됐지? 문제에서 뭐 물어봤어? 얘를 미분한 데에다가 1 집어넣고 미분한 데에다가 뭐 3 집어넣고 그랬죠. 됐지? 그러면 얘는 어차피 k는 미분하면 얘는 없어지잖아. 이제 미분할 거니까 f 가지고 놀지 않을 거고 미분하니까 k는 없어질 거고 얘를 미분하는 게 이제 문제인데 얘 지금 3개짜리 미분이 좀 그지 같다 그랬죠. 그래서 어떻게 하는 게 추천이야? 그냥 가로 적당히 두 개는 합쳐버리랬죠. 얘하고 얘를 합치자. 그래서 얘는 3까지 그냥 합쳐버리죠. 3, 우리 한선이 선택. 3을 합칠까 그냥 냅둘까?
아, 합쳐요.
합쳐. 그럼 3까지 합칠게요. 그냥 깔끔히. 그럼 얘는 1x제곱에 3x제곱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는 마4x에 35니까 마12x가 되는 거고, 뿌3에다가 35니까 9가 됐고, 그 다음에 x- 요거를 미분하면 되겠네. 네, 미분 들어가죠. 아, 곱의 미분도 앞에 거 미분하면 6x-12, 뒤에 거 그대로 플러스 앞에 거 그대로 3x제곱 마이너스 12x 플러스 9, 뒤에는 그대로 1이네. 그죠? 여기에다가 이제 세 개 다 구하는 거죠. 여기부터는 하지 마세요. 또 노가다니까 f'1, f'3, f'5는 지금 여기다가 그냥 숑숑숑 집어넣으면 된다. 그 정도만 그냥 알고 있으면 되죠. 굳이 요걸 하지 마세요. 이렇게.
음.
됐죠? 이게 너무나 이제 최다 빈출로 막 나오면 어떻게 강조하고 다 풀어봐, 다음 것도 풀어봐 막 그럴 텐데 이게 출제율이 조금 떨어지고 있어갖고 조금 이런 것도 있단다. 그 정도 선에서만 선생님이 조금 컨트롤 해줄게요. 됐죠? 그 다음에 압도적으로 얘랑은 뭐 거의 비교해서 압도적으로 중요한 유형 요거 아직도 못하면 큰일 나세요. 큰일 나세요. 다음 문제 번호 71번이에요. 이게 흔들린다. 아, 이건 안 돼요. 이건 안 돼요. 우리 로미 학교는 이거 72번 매년 나와요. 이거 71번은 이거 흔들리면 안 돼요.
어,
항상 극한식이 나오면 두 가지식을 뺄 수 있는 거죠.
어.
분자가 0이다. 그 다음에 프라임 얼마가 뭐 얼마다. 그 식까지 하는 거죠. ST에도 매번 출제가 되고 있고요. 꼭 맞춰라 이거는. 꼭꼭. 71번. 조민서도 지쳤나 보다. <laughs> 민서도 체력이. 답 나왔어요?
네.
오케이. 손가락으로. 핸드폰 가지고 쉬세요. 쉬세요. 뭐 혹시 연락 왔나 봐봐. DM 온 거 없나? 좀 한번 봐봐.
어.
우리 조민서도 DM 같은 거 좀 하고 그래요?
네.
아, 그렇구나. DM 잘 못하는데 DM 좀 배우자. DM 하려면 뭐 해야 돼? 인스타?
인스타에서
거기다 이제
네.
사람한테 보내야 돼. 쪽지에. DM 보내기 하고 그러겠어.
DM 보내기요?
어떻게 하지?
누가 보내요?
뭐 수연이나 뭐 한수연이나 보낸 적 있어요? DM?
어, 네.
없죠?
있긴 한데.
있긴 있어요?
아니요.
네?
이렇게 그냥 보내는 거예요.
아, 그냥 보내면 돼요?
네.
그럼 첫 화면 봐봐. 첫 화면. 첫 화면.
첫 화면이요?
DM 첫 화면.
<laughs> 첫 화면이요?
거기서 들어가는 거 아니야?
맞아요. 근데 이게
뭐 있나 봐, 첫 화면에.
아니, 그냥.
그러면 됐어. 됐고, 한번 보내볼게. 우리 예쁜 조민서 학생한테 한번 보내봐야지. 나야 나 하면서.
와.
그 우리 학생들 DM 보내는 거 하면 재밌어요?
그냥 카톡처럼 대화하는.
카톡으로 하지 굳이 DM으로 하는 이유가 있어요?
애들이 다 인스타 해서 카톡으로 하면은 연락을 안 봐요. 그래서 저도 원래 인스타 안 했었는데 그것 때문에 인스타를 깔았어요.
아, 아, 그래. DM으로? DM 보게 돼요, 그렇게?
네. 막 인스타 하면서 들어갈 수 있으니까 DM 하는 것 같아요.
그래요?
보면서 채팅도 하니까. 근데 카톡은 채팅만 하니까
아, 그래서 그렇게 재미없구나.
인스타로 하는 것 같아요. 하나로 해결하니까.
알겠어요. 그래, 해봐야죠. 1번이요. 1번 나오시죠?
네.
네, 그러면 보자. 이제 거의 마지막 마무리 문제 좀 할게요. 그때 이 문제요. 이 문제 우리 때 조민수 학생이 몰라요? 아, 물어봤던 문제라서 정확히 기억하고 있어요. 82번 문제고요. 우리 조민수 학생이 맞히면 바로 오늘 수업 종료 들어갈게요.
아, 헐. 우와.
82번이요. 아, 분명히 기억해요.
넌 할 수 있어. 민서 너 할 수 있어.
우리 조민수 학생이 이걸 분명히 물어봤어요.
모르겠다. 이게 뭐야 이게?
분명히 물어봤어요. 82번이요. 왜?
이거
왜 해설지를 등려해요? 아, 해낼 수 있어요. 82번. 아, 멋지게.
어,
어.
아, 그때 고개를 끄덕이면서, 아, 이렇게 하고 그때 기억이
모르겠다. 내가 제일 난 놀 거야.
이게 뭐야 이게? 아, 나 핸드폰 어디 있냐? 진짜.
꼭 해내길 바래요.
나 포기했어, 여기.
아, 그냥 집 가야겠다.
아니, 어제, 아니, 민서가 보내줄 거야. 일단 하고.
네?
이거 그거 보면 안 돼요. 한번 해봐.
저 기호가 뭐였는지 까먹었어요.
시그마.
씨발.
시그마.
아,
리셋됐나봐요.
아, 이건 유명, 요새 이건 핫한 거야. 이건 핫한 거예요.
왜?
응. 무한대는 아니지. 미안해, 이거 무한대. 오버했어. 미적분에 나오네.
이거 어려워 근데.
아, 근데 프로세스, 우리 예쁜 친구 기억 안 나요? 우리 햇살이 기억 안 나?
저요? 저요.
저게 1부터 10까지 더하는 거예요. 뭐지?
제 1항부터 제 10항까지 더하면 얼마냐고.
와, 다 까먹었어.
4, 55.
55는 아니고요.
54.
50도 아니고요. 저기 계산해야지.
53.
55.
이건 55지.
0부터
외우고 있는 거. K는 10부터 1, K는 1부터 10까지 K는 이건 55지.
아,
아, 맞아, 맞아, 맞아.
뭐 제가 뭐 A 이게 구해야지. AN이 뭐 진짜 K가 나올지.
네.
아,
또 하나 있잖아. 이거 외우라고. K는 1부터 10까지 K제곱. K제곱은 뭔 185?
아, 뭐야? A를 N이, 아니, 잠깐, N, A, N.
385?
내가 0으로 그려 했는데 N제곱이었어. 2제곱이 아니라. 뭐야?
해낼 수 있어요. 네. 아, 그랬으니까. 근데 오늘 조금 힘이 떨어진 지금 시간이라 가요.
어,
그 상황에서 맞추면
385인가?
우리 조민상 학생 선생님한테 물어본 기억은 나지 않아요?
나요.
그쳐요. 그때 맞아요. 아, 그랬어 그때.
85.
땡.
까비.
로시안 뭔가를 아는 사람 같아. 85가 나왔던 얘기를. 로미 얼마?
모르겠는데요.
에잉. 그러면 우리 조민서 학생은 다음에 또 시켜볼 거예요. 그때 꼭 맞춰주세요. 이것만 풀이해서 들어가고 조금만 일찍 가자. 우리 선생님 고생했어요. 아, 얘요. 우리 한생한테 보면 이거 막 인수분해갖고 막 뭐 하고 싶어요? 안 하고 싶어요?
안 하고 싶어요.
그러니까 미분하는 거죠. 그러니까 미분하라죠.
아,
그 왜 미분하라고 그렇게 얘기를 해도 말을 안 들으면 안 돼요. 얘 미분하면 n 곱하기 x 이럴 때 미분하는 거야. 쉬운 거는 그냥 인수분해해서 하시면 되죠.
네.
됐죠? 그럼 1 집어넣으면 요 n에다 1, x에다 1 집어넣은 거죠. 얘는 n 곱하기 1에 n-1제곱 플러스 2 되겠네. 근데 1은 뭔 지랄을 해도 1이잖아.
네.
그치? 그러니까 얘는 뭐였다는 얘기야? n 플러스 2였다는 얘기네. 아, 이게 바로 an이니까 구했으니까 대입해야지. 시그마 k는 1부터 10까지. 예, k가 아니야.
아, 나 진짜 시간 너무 싫어.
<laughs> 얘는 1부터. 그 다음에 얘는 n 플러스 2, 이게 바로 an을 이제 집어넣은 거고. 그치? 근데 우리는 n은 조금 어색하잖아. 그래서 그나마 조금 정들었던 k로 바꿔버리지 뭐. K 플러스 2 이렇게. 그러면 시그마는요. 시그마는 어떻게? 이거 분리할 수 있다 그러잖아. 이거 분리할 수 있다 그러잖아. 분리까지 보여주죠. 시그마에 대한 값이 너무 떨어져 있으니까 시그마 k 플러스 시그마 k는 1부터 10까지 이렇게 따로따로 분리할 수 있다고.
아, 아, 70,
됐지? 그러면 우리 민서 친구가 요거로 이거 55 얘기한 거예요. 이거 55 얘기한 거예요.
75요?
됐지? 그런데 이 숫자는요. 그냥 나와요. 위에 첨자랑 곱해서 나와요.
곱해요.
곱해서 나온다 그랬잖아. 곱해서 이거는 2가 10번 있다는 뜻이 20이죠. 그래서 85가 아닌 75가 이 문제의 정답이죠.
음,
이제는 알겠어요?
네.
이제 알겠어요? 참고로 대놓고 물어볼게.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K. 요 공식은 어떻게 돼요?
MK.
NK 아니에요. 이거 문자니까 얘는 곱하면 안 돼요. 얘 공식은 2분의 n의 n 플러스 2라는 공식을 갖고 있잖아요.
N-1. 아,
그래서 55가 그래서 나온 거지. n에다 뭐 집어넣은 거야? 10 집어넣어서 10 집어넣고 10 집어넣어서 약분해갖고 55 그래서 나온 거지.
음.
이 사람아, 그 옆에다 하나만 써놔.
고3.
나온 김에. 이거 K 좋아한단 말이야, 학교 선생님들. K제곱은 그 유명한 거잖아. 원분의 6분의 n에 그래 n 플러스 1에 2n 플러스 2 그렇게 막 외우고 우리가 막 했던 거
네. 아, N 마이너스 1, N 플러스 1, 2N 플러스.
와, 벌써 까먹었어, 이거 미친 거 아니야?
그거잖아. 그러니까
나 계속 왜 마이너스로 생각하고 있지, 나는?
1학기야, 이거 내 1학기?
이거 진짜 이거 좋아하신단 말이야.
와,
됐죠?
무섭다.
아, 그럼 오늘 숙제는요. 9월 이제 수업평가 다 끝났죠?
아니요.
안녕. 아, 이번 주에 있긴 한데.
아, 끝났어요? 남았어요?
확통해야 돼, 나.
아, 그래. 9월 15일.
아유,
9월 15일 오늘은 월요일 수업이었고요. 제 3탄 우리 앞에 전반부를 풀었었어요. 전반부는 풀었으니까 1번에 60번까지만 내죠. 그 앞쪽은 다 풀어서 전반부에 아까 풀이 들어갔으니까 15번까지 이렇게 제가 못한 것만 처리하시면 될 것 같아. 요걸로 오늘 마무리 칠게요.